자, 요런 식의 문제가 나오면 자, 요 조건 이용해서 이 식을 한번 변형을 해줄 거예요. 지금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이니까 x 플러스 y는 이 마이너스 z, 그리고 y 플러스 z는 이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z 플러스 x는 이 마이너스 y로 바꿔서 적어봅시다. 그렇다면 이 마이너스 z 곱하기 이 마이너스 x 곱하기 이 마이너스 y로 적을 수 있겠죠. 그러면 얘를 전개를 해보면 이는 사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y, x 플러스 z 플러스 xz 곱하기 이 마이너스 y. 자, 이를 곱해주면 팔 마이너스 사의 x 플러스 z 플러스 이의 xz 마이너스의 사와이 플러스의 이와이의 x 플러스 z 플러스 마이너스 xyz. 그런데 잘 보면 얘는 얘랑 합쳐질 수 있겠죠. 마이너스 사로 묶어주면 팔 마이너스 사의 x 플러스 y 플러스 z로 묶어질 거고, 얘는 여기다 묶어지니까 플러스 이의 xy 플러스 yz 플러스 zx 마이너스 xyz라고 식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얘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므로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이라고 했으므로 이가 될 거고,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, 그럼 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이, 팔 마이너스 사, 이, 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, 따라서 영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.